자, 오늘 비트코인에스브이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. 어, 일단은 육만 원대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죠. 그리고 비트코인도 오늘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. 무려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는데 지금 삼만 육천 이탈 이후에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바로 요 이슈 때문이죠. 어, 여기 아니라 어, 자오창펑이 이제 바이낸스 씨이오를 사임하겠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사십삼억 달러 벌금 합의를 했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해서 한 육천억 가까이 되겠네요. 벌금 합의를 했고 결국 사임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. 아무래도 바이낸스를 창립한, 예, 뭐 씨이오이자 그리고 바이낸스를 이 초대형 거래소로 키운 인물이기 때문에 이런 대단한 사람이 사임을 한다라고 하니까 시장에 그런 불안감이 좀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나 요거를 단기적인 악재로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또 새로운 씨이오에 대한 어, 또 기대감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리차드 텅이 임명이 되었는데 모르겠어요. 이게 시장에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반영을 시킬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반반인 것 같습니다. 뭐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한데 사실 자오창펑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좀 이슈들이 많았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새로운 씨이오가 좀 더 잘해준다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뭐 시장 자체는 좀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주의할 필요는 있겠고요. 자, 비트코인 에스브이도 조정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. 오늘 육 퍼센트 하락이 있었고 지금 현재 좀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만, 자, 어느덧 중요 요 박스권 저점마저 이탈이 되었죠. 육만 이천팔백 원 자리까지 이탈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 눌린다면은 그 다음 저항대인 한 오만 칠천 원까지 그리고 육십 일 이평선까지는 좀 눌릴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저는 전혀 걱정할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결국 시간 문제일 뿐이지 뭐 지금 굳이 뭐 그렇게 막 마음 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일단 지난달에 좋았던 흐름은 좀 반납을 하고 있습니다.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생각보다 비트코인이 조정받는 거에 비해서 비트코인 에스브이의 조정폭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. 게다가 아직 이십일 이평선 완벽하게 이탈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게 없고요. 그리고 주봉상 봤을 때도 단기 평선 잘 지지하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다. 그러나 이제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빠진다면은 당연히 그 조-, 조정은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 육십 일선까지 눌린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은 한 오만 칠천 원대까지는 눌릴 수가 있, 있기 때문에 네, 요건 좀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겠고요. 지금 현재 김프는 계속 붙어주고 있는데 하, 이 사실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쨌든 뭐 시장 대비해서 나름 잘 버텨, 바, 어, 버텨주고 버-, 받쳐주고 있고, 자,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사십 포인트대까지 왔죠. 조금 더 하락이 나온다면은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 네, 일단은 아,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는 육만 이천팔백 원 자리가 저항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이 구간을 좀 빠르게 뚫고 올라가는지 그 정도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